완벽한 안식처 만들기 인테리어 아이템 총정리. 이 커튼 진짜 짱이에요. 99% 빛차단 기능 덕분에 낮에도 방이 어두워서 숙면에 완전 도움돼요. 아침 햇살이 쨍쨍해도 걱정 없답니다. 그리고 단열 효과도 뛰어나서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하게 유지해줘요. 설치도 간편하고 아일렛형이라 부드럽게 열고 닫기 편해요. 컬러도 예쁘고 먼지가 안 날리는 소재라 관리하기도 수월해요. 집안 분위기도 고급스럽게 바뀌어서 인테리어 효과까지. 이 커튼 하나로 방의 느낌이 확 달라졌어요. 모두에게 추천하고 싶어요. 와, 러디브 엠블 부드러운 단모 워셔블 러그 진짜 대박이에요. 다양한 사이즈와 색상으로 선택할 수 있어서 인테리어에 딱 맞춰 깔기 좋고 부드러운 촉감 덕분에 발 디딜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 세탁기 사용 가능해서 관리도 간편하답니다. 가격 대비 퀄리티가 정말 훌륭하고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주는 이 러그로 집안 분위기가 한층 업그레이드 됐어요. 겨울철 따뜻함과 포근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완벽한 아이템이에요. 이 호주산 양털 침요, 양모 담요는 진짜 따뜻함의 끝판왕이에요. 몇몇 분들이 포장에 대해 불만을 토로했지만 안에 들어있는 담요의 퀄리티는 완전 good! 100% 양모라서 그런지 부드럽고 따뜻하게 감싸줘서 겨울철 필수 아이템이랍니다. 사이즈도 다양하고 집에서 사용하기 딱 좋은 느낌이에요. 한번 덮어보면 그 포근함에 푹 빠질 거예요. 세탁 시 주의사항만 잘 지키면 오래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따뜻한 겨울 보내고 싶다면 이 담요 강추합니다.